본 설명은 비주얼트란메이트 처음 사용자를 위한 내용입니다. 비주얼 트란메이트를 설치하고 나면 MS 오피스인 워드, 엑셀, 파워포인트에 플러그인되어 리본 메뉴가 붙습니다. 설명은 총 5단계에 걸쳐서 진행할 것이며 1단계에서는 문서 오픈, 2단계에서는 비주얼트란메이트 실행, 3단계에서는 언어 방향 지정, 4단계에서는 번역 작성, 5단계에서는 번역 결과물 생성으로 진행됩니다. 자, 그럼 5단계에 걸쳐서 쉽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단계에서는 번역할 문서 열기입니다. 2단계에서는 비주얼트란메이트 실행하기입니다. 지금 열린 문서에서 비주얼트란메이트 리본 메뉴로 이동한 후 실행 버튼을 클릭하면 비주얼트란메이트 프로그램이 동작합니다. 3단계에서는 언어 방향 지정하기입니다. 지금 열린 팝업 창은 언어 방향을 지정할 수 있는 창이며 해당 언어를 선택합니다. 이때 언어별로 알파벳 첫 문자를 키보드로 입력하면 해당 언어로 자동 sorting됩니다. 본 예제문에서는 한글 문서를 영어 문서로 번역할 수 있도록 설정합니다. 4단계에서는 번역 작성하기입니다. 방금 전 화면에서는 TU 생성 작업으로서 번역할 문장 단위별로 쪼개집니다. 여기서 TU란 Translation Unit의 약자로서 번역의 단위를 뜻하며 통상적으로 마침표, 엔터값, 탭값 등이 기준이 됩니다. 이렇게 TU 생성이 완료되면 번역할 문장 목록이 만들어지며 일명 TU 리스트 창이라고도 합니다. 앞으로는 문장 한 개 단위씩 이력 정보를 가지게 되며 좌측 문서의 문장과 똑같이 하이라이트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번역할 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우측 작업창인 TU 리스트 정보에서 원하는 행에 마우스를 선택한 다음 키보드로 엔터를 치거나 마우스로 더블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실제 번역을 작성할 수 있는 번역 팔레트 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번역 팔레트 창의 번역문 영역에서 직접 번역을 작성하면서 다음으로 엔터를 치거나 키보드 단축키인 Ctrl F를 입력하면 다음 TU로 이동합니다.
자, 여기서 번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번역하기 앞서 이쪽 번역문 영역에서 사용자가 직접 번역을 해야 하나 본 교육을 위해서 미리 번역해 놓았던 내용을 복사해서 붙여넣는 방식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TU에 대한 번역 내용입니다. 엔터. 이때 좌측 워드 문서에는 원문이 사라지고 번역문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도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번역하였고요. 엔터. 이 또한 변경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엔터. 네 번째 문장. 자, 이번에는 컨트롤 F키로 다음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동이 되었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엔터. 네, 바뀌었습니다. 5단계에서는 번역 결과물 생성하기입니다. 이렇게 번역 작업을 모두 완료하게 되면 문서 cleanup 기능을 통하여 번역 결과물을 따로 생성할 수 있습니다. 도구 밑에 문서 cleanup. 문서 cleanup 기능은 프로젝트 번역 문서에 남아있는 원문 정보와 그의 모든 설정 정보를 제거해주고 순수하게 최종 번역문만 남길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때 최종 번역 결과 문서명 앞에는 tr이라는 접두어가 문서명 앞에 붙어서 구분됩니다. 이로써 원본 문서와 문서명 앞에 VT라는 접두어가 붙어있는 프로젝트 번역 문서, 그리고 tr이라는 접두어가 문서명 앞에 붙은 결과 문서 등 총 3가지 파일로 존재하게 됩니다. VT로 표시되어 있는 프로젝트 번역 문서를 연 다음에 실행 버튼을 클릭하면 지금까지 했던 번역 내용을 그대로 이어서 번역 작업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비주얼트란메이트 처음 사용자를 위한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